저는 우크라이나에서 온 마리아라고 합니다. 한국에서 어, 그림 작가 활동하고 있고 모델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어, 부모님 계신 지역이 루간스크 지역인데 한 시간 반 정도 떨어진 리시찬스크라는 도시, 작은 도시예요. 처음에는 어머니한테 연락하다가 전화 안 받았었어요. 그래서 바로 아버지한테 전화했더니 또 안 받으셨네요. 그래서 계속 어, 너무 무서웠고 또 친구한테, 우크라이나 친구한테 연락이 했다가 또 안 받더라고요. 근데 제 부모님들이 원래 일찍 일어나는 거 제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안 받는 거 좀 어, 의심해가지고 한 시간 후에 아버지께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그 아버지는 많이 걱정하지 말라고 얘기하고 새벽쯤에 우리 집 근처 폭탄이 터지면서 굉장히 큰 소리가 나가지고 이렇게 문들이 다 떨리고 바닥까지 다 떨리면서 일단 제가 무섭지만 제 부모님들이 어떻게 무서운지 어떤 감정 지금 느끼고 있는지 바로 생각하고 부모님한테 연락하게 했죠. 제 부모님 지역에서도 했고 수도에서도 했고 여러 가지 지역에서 이렇게 시작하게 되었으니까 바로 부모님한테 전화했어요. 근데 사실은 옛날부터도 우리나라에서 내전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느낌 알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냥 정신 잡고 기다려보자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이천십사 년 때도 일단 크림반도도 그렇지만 돈바스에서 그런 비슷한 사건이 있어서 익숙한 거죠. 그리고 제 부모님들이 안 그래도 돈바스 근처니까 저도 그때는 루간스크에서 살고 있었어요. 그 당시에 집 옆에 폭탄이 터지면서 저도 그때 너무 무섭고 똘똘 이렇게 기다리면서 어, 이거 무슨 상황인지 그 소리 들으면 어, 소름이 돋아요. 음, 약간 마음속까지 들어가서 뭐지? 이렇게 이런 느낌이 너무 무서워요. 사실은 뭐 전쟁에 대해 우리는 역사에만 뭐 책에서만 알고 있잖아요. 그거는 뭐 한 번 이렇게 터지고 그만둘 거다 이렇게 생각했더니 안 끝냈었어요. 그것 때문에 네. 저는 조금 익숙한 사람인데 제 부모님도 익숙했었어요 그때. 아, 사실은 그때 들었을 때는 물론 걱정이 되고 아, 이런 말 나왔지만 안 그래도 안 할 거다. 왜냐하면 뭐 나토 미국 때문에 안 그래도 그 푸틴도 뭐 머리가 있어서 안 할 거지. 근데 보니까 머리가 없는 사람인 것 같아서 그런 행동 지금 하고 있더라고. <laughs> 일단은 어떻게 그 사람에 대해 좋게 생각할 수 있나요? 왜냐하면 옛날부터 팔 년 동안 사람들이 잘못 살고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러시아에서 살고 있는 가족, 가족들도 되게 많고 일하는 친구들도 되게 많고 싫지 않아요. 어, 국민들. 나라에 대해 괜찮게 생각하고 있는데 푸틴에 대해 전쟁하는 사람에 대해 나쁘게 생각하고 있죠. 군인들이도 사망자가 나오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근데 이제 많이 들어보니 일반 사람들도 공격받고 탱크로 그 사람 죽이고, 그거는 완전 전쟁이 시작하는 말이고 진짜 괴멸하는 짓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현재는 지금 이 세상에 이렇게 할 수 있나, 좀 우리 지금 어떤 시대인데 그렇게까지 하기에는 그거 말이 돼요, 사실은. 제가 팬이었어요. <laughs> 어렸을 때부터 팬이었고. 코미디언 배우였는데 재미있게 사람한테 이렇게 웃게 만드는 사람이었어요. 네. 옛날에 뽑았던 대통령도 되게 나쁜 짓 많이 하는 사람이라서 그 전에도 그 전에도 그 전에도 근데 이분이 배우였지만 코미디언 전 했을 때 정치에 대해 비웃으면서 얘기했고, 사실은 뭐 정치에 대해 많이 몰라도 자기 나라 사랑하고 자기 나라 또 응원해주는 사람 그 사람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되게 좋았어요. 네. 어, 지금은 되게 좋아요. 물론 싫어하는 사람도 되게 있고, 근데 내가 봤을 때 자기 나라에서 뭐 다른 나라 대통령이랑 만나서 이런 얘기도 많이 나누고 있고, 그거는 옛날 대통령이 하지 않는 거예요. 어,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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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거 못할 것 같아요. 너무 제가 마음이 너무 아파서 제가, 네, 일단 네, <laughs> 죄송합니다. 어, 많죠? <laughs> 물론 이제 다른 나라에서 어, 도와줄 수 있는지도 사실은 모르겠어요. 근데 응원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러시아에게 에, 제재를 가하면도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근데 그것도 푸틴한테 그런 거 많이 무섭지 않더라고. 근데 많은 나라들이 동시에 그런 거 하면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우크라이나 위험하지만 이거는 초에 안 막으면 나중에는 우크라이나뿐만 아니라 세계 도전을 위험해질 수 있으니까 조금이라도 도와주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네. 아, 여러분 제발 <laughs> 너무 부탁드리고, 그리고 저는 사실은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무시하게 나오면 좋겠고, 제 부모님들도 그렇고 전쟁 굉장히 빨리 끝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저는 안 그래도 러시아 좋아하고 있고 러시아 친구들도 많으니까 그 전체 적인 문제 때문에 제가 절대 비난하지 않고 러시아 사람들이도 이 상황 알게 되면 우크라이나한테 도와주면 좋겠어요.